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아니면 사업체에서 내가 뭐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고 싶다, 나는 그 정도는 할 줄 안다, 뭐 외부 벨트 갈아야겠다, 뭐 하체 뭐를 해야겠다, 그럴 때 이 휠하고 이제 이 디스크 로터 이거죠. 이거 여기 보이시는 거, 이게 이제 너클한 부분이 있는 데가 허브가 쩔면 얘가 안 빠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발로 여기를 걷어차고 뭐 망치 갖다 치고 그러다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휠을 잘못 치면 휠이 찌그러지거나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죠? 심하면 또 바란스가 틀어질 수도 있고, 괜히 또 좋은 휠 바꿔놨다가 좋은 휠 다 손상이 되고, 그죠? 자, 그런 이유는 이따 반대편에 가서 영상 말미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럴 때에는 제가 지금 보면 볼트 너트를 3개만 빼놓고 2개는 안 뺐습니다. 그죠? 그리고 살짝 제가 걸어 놨습니다. 그냥 완전히 풀르지도 않고 완전히 조이지도 않고. 그래서 얘가 꽉 이렇게 조여져 있다 하는 상황에서 얘를 살짝만 걸어 둡니다. 살짝만. 얘가 안쪽에서 쳤을 때 얘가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면 누가 다치죠? 이 앞에 있는 작업자가 다치게 됩니다. 그죠? DIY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이런 손함마, 해머라고 그러죠? 손에 쥘 수 있는 해머로 여기를 이렇게 안쪽에서 제가 좀 라이트를 켜 드리겠습니다. 이 손함마로 이 타이어 부분을 치는 겁니다. 여기 가까이 찍어 주세요. 요 휠을 치시면 안 되고 타이어를 이렇게 치는데 한쪽만 치면 절대 안 나옵니다. 쩔어 붙은 거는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타이어만 어떻게 한다? 타이어만 친다. 이렇게 살살 살살 치니까 또 완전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세게 치십시오. 그냥 스틸 안 휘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걸 또 너무 세게 치면 타이어 손상 갈 수 있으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말고 적당하게 세게 치세요. 또 그거 댓글로 다 또 화내시는 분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힘을 고루 분산을 해라. 타이어는 원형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빠집니다. 휠이 빠지면 나한테 튕겨 나오지도 않습니다. 휠이. 저 과정에서. 그렇게 쩌는 휠들의 문제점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문제점이 뭘까요?
지금 여기 휠볼트 너트 두 개만 조립을 했지만 얘네들입니다. 얘네들을 단 한 번도 하다못해 방청윤활제 같은 거 하나 안 뿌리는 겁니다. 저는 손님들 거를 연할 여지껏 정비를 하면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방청윤활제를 살짝 도포를 합니다. 그렇다고 그리스를 발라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고 뭐 록타이트 본드를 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깊이가 깊은 휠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휠 복수에다가 이렇게 복수 아래다 껴가서 이렇게 그냥 겁니다. 충분히 걸고 이렇게 한 다음에 조여주면 부드럽다. 그렇지 않고 이 차량은 벌써 7년이 넘었고 10만 킬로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제 차라면 저는 제가 이게 볼트 너트 그거를 부품 대리점 가서 이제 구매를 잘 하는데, 그 이유는 이 너트 지금 새 겁니다. 아주 반짝반짝하죠. 저는 이거 새 걸로 바꿉니다. 이거 간단한 거 하나 교체하고 여러분들 이런 휠 볼트 너트 쩔어서 나중에 허브 작업을 해야 되는 불상사도 없습니다. 그리고 휠 너트 쩔어서 안 빠지는 그런 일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뭐 얼마 하지도 않는 거 5개, 5홀이니까 5개니까 20개죠. 얘는 바퀴가 4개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얘가 노후됐다, 오래됐다 그러면 여기도 산화가 돼서 휠 볼트 너트가 쩔어 갖고 풀르는 와중에 에어 임팩으로 하다 보면 똑 부러지는 경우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쩔어서 안 빠지고, 그러면 정비업소에서는 당연히 풀르겠지만 일반인들 DIY 하려고 그러면 힘들겠죠? 그죠? 그 어디가 쩌는지 저쪽 반대편으로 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가까이 비춰보면 완전히 녹이죠? 여기에 가서 휠이 안쪽 허브 부분이 쩔어 붙어 갖고 나중에 빠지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데를 풀렀을 때는 녹이 심하다 그러면 내가 못 쓰는 걸레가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묻히셔서 닦으셔도 되고, 이런 데 로터 부분에 묻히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 받치고 이런 식으로 살짝 도포.
아니면은 쇠 브러쉬, 와이어 브러쉬로 치카치카 해갖고 이 녹을 좀 없애자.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 휠 탈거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신경 안 쓰고 건드리지 않아 갖고 정비소에서도 못 풀르고 여러분들 그 휠 볼트 너트 이거 다 교체하느라고 허브 작업하고 돈 들어가고 이게 뭡니까 이게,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정확히 기억하셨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어떻게 된다? 이거 휠 잘 안 빠지고 이 휠 너트 볼트 쩔어 갖고 같이 붙는 거죠. 나사산이 마모가 돼 갖고 브레이크 패드 갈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자, 하체 지금 이거 쇼바 작업한 차인데 차를 한두 번 풀어야겠습니까? 그러면 이 볼트 너트 나사산 에어 임팩이라는 걸로 조이고 뭐 토크렌치 갖다 조이고 뭐를 갖다 조이들 풀르든 수십 번 반복을 하다 보면 어차피 이 사이에 이런 데는 나사산은 마모가 된다. 마모가 된다는 거는 결론은 뭐다? 나중에 이걸 풀르고 조립할 수도 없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 특히 총 주행거리가 길어질수록, 아니면 염분이 많은 해수가 있는 바닷가를 가든가 아니면은 차박 캠핑을 다닌다든가 먼지가 많은데, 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이런 방청윤활제 하나가 차한테는 도움되는 게 정말 많다. 이 영상 보시고 막 뿌려서 야 그러면 내 것도 이제 쩔지 않게 뿌려야지, 그러다 브레이크 안 듣습니다. 이런 데 뿌리면 절대 안 됩니다. 어디? 디스크로터 이런 면, 어디? 여기입니다. 여기 이 패드가 만나는데, 브레이크 패드 만나는데 뿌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요게 패드입니다. 요게 패드고 요게 로터인데 만나면 안 된다. 거기다가 방청윤활제 뿌리면 제 앞에 있으면 제가 꿀밤 한 대 때립니다. 그런데 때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대형 사고 나니까 그런 데는 절대 뿌리면 안 되고, 어떻게 한다? 휠볼트 너트 내가 DIY를 하던 외부 벨트를 갈던 뭐를 하던 타이어를 뺐을 때 여기에 한 번 정도는 어떻게 한다? 방청윤활제 한 번 꼭 뿌려라. 그렇게 해서 하면은 된다. 이렇게 뿌려서 조립해라. 그러면 조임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다. 그 어떤 분이 예전에 잠깐 이걸 소개한 적이 있는데 영상에서 WD 뿌리면 풀리지 않느냐. 안 풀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방청윤활제나 잘 뿌리고 이상이 없는 좋은 차를 만드십시오. 아시겠죠?
자, 날씨가 여름이 다 지나갔는데도 이렇게 땀이 뻘뻘 흐릅니다. 제가 원래 열도 많은 데다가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열정적으로 좋은 거, 정보, 지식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뭐를 하려고 그러면 몸이 안 따라주고 몸이 아프고 참 가게짜리 보러 다니면 또 몸이 아파서 수술하고 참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그 좋은 차 오늘 휠 볼트너트 여기 허브 있는 부분 방청 윤활제 뿌려서 이렇게 녹나는 거 미연에 방지하고, 여기 나사산 뭉그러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방청 윤활제 이렇게 살살 찍찍 뿌려라. 오늘 좋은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잘 그렇게 활용을 하십시오. 아시겠죠? 안쪽에서 타이어 빼낼 때 휠 치지 말고 타이어 돌려서 살살살 탕탕탕, 그래도 안 빠진다? 빵빵 타이어만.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차 안전하게 관리하시고 항상 가정과 사업장에 좋은 일들이 가득가득 그냥 하늘을 찌르듯이 일취월장 하십시오. 아시겠죠? 끝까지 미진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감사합니다.